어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지금부터 폭스신 탐욕의 모험가 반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어, 모험가 반 탐욕의 이거는 어, 뽑기에서 나오질 않습니다. 뽑기에서 나오지 않고 이 코인에서 플래티넘 플래티넘 코인 다섯 개를 사용해가지고 교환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캐릭터예요. 절대 뽑기나 뭐 다른 데서 나오지 않고요. 그래서 이제 코인 한정캐라고 하죠. 중복 에스에스알, 중복 다섯 개를 뽑아가지고 나온 코인으로 교환해서 뽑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과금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중복만 주구장창 뽑으신 분 아니면은 어, 사용하기가 힘든 캐릭터예요. 뭐 어떤 스킬인지 한번 봐보자, 봐보자고요. 자, 일단 일 번 스킬. 어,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피해줍니다. 이성은 백오십, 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주고 피해량 삼십 퍼센트 흡혈한다. 음, 데미지가 늘진 않네요. 성이 오른다고. 그리고 삼성 됐을 때 데미지가 이백오십 퍼센트 피해. 그러니까 전체 공격이네요. 자, 이 번 스킬. 야, 이 번 스킬. 이 턴 동안 모든 적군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 강탈한다? 모든 적? 음, 그 말은 즉슨 모든 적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감소시키고 자기는 공, 그만큼 공격력과 방어력이 증가된다는 뜻이네요. 잠깐만. 그러면은 전체 강타를 하고 그 다음에 일 번 스킬 전체 공격으로 그냥 패버리면은 음, 상당히 아프겠는데요. 그리고 이제 필살기 스킬 폭스헌트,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삼백오십 퍼센트 피해를 주고 이 턴 동안 공격력이랑 방어력 오십 퍼센트 강탈한다. 야, 이거 강탈하고 이제 뭐 맞으면은 그냥 너덜너덜해지겠네요, 이거. 일단 한번, 어, 정확하게 피브이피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어, 초대해주세요. 지금, 어, 삼십칠 랭크인데 네, 레벨 랭크가 비슷한 유저분의 초대를 받고 한번 친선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계정은, 어, 이제 아바타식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도 삼십육 랭크, 이제 킹, 제리코, 길산더. 한번 가볼게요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릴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야, 전투력이 팔만 이천이에요? 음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, 너무 늦는데? 안 되는데? 너무 늦어요. 시간 다 끝나고 말씀하시는데. 근데 그냥 제가 하는 게 낫겠네요. 어, 여기서부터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雷帝のバカにしてんのか。
칠, 육, 오. 일단은 이제 반으로 전체를 강탈할게요. 그리고 이제 도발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디버프 스킬 사용 못하게 고서 스킬을 써주고요.
雷帝の獣害。
이제 지금 반이 세진 상태죠. 지금 강력해진 상태예요.
フォシライゼーション。
그러니까 도발을 하고, 그 다음에 적군 모두 공격력과 방어력을 강탈한다. 또 강탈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레인 해가지고 공격하면서 흡혈해 볼게요.
雷帝の獣害。
강탈하고, 야, 이렇게
骨の髄まで燃やしてやる。
감전.
ここだ。はっけー。
어, 강탈은 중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フォシライゼーション。
지금 스킬을 못 쓰니까 삼 번 쓰고 육 번은 킹한테 쓰도록 할게요. 킹한테 쓰고 이렇게 할게요.
フェイクストライク。迅速の実戦。
아, 뭐야 뭐야? 야, 제리코 뭐야?
話が長い。や。
흡혈 때문에 그런가? 아, 저쪽도 합격기.
ブリリアントデトネーション。ゴーギチェインスラッシュ。
<laughs> 야, 고서 죽어버리고. 어, 야, 이 연출은 처음 본다.
ブリリアントデトネーション。
자, 이, 이 대 삼. 자, 전체 공격하고 이 번 스킬 쓰라고? 이렇게. 그 다음에 삼 번으로 이제 공격력과 방어력 강탈하고, 야, 엄청 세겠네요, 이제. 자, 이 번 이거였나? 강탈.
女だからってバカにしてんのか。
아, 그냥 길산다를 원킬 시킬 걸 그랬나? 애초에 이 강탈 자체가 진짜 좋긴 좋네요. 그래서 마무리 될 것 같은데, 이걸로.
神速の決戦。
<laughs> 야, 이게 상대가 강탈로 인해서 공격력과 방어를 감소되니까 상대 턴이 왔어도 데미지가 크게 안 입히고 위협적이지 않고 오히려 이쪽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그 이득을 취할 수가 있네요. 그러니까 뭔가 이제 아군 디버프 해제나 아니면 뭐 템에서 뭐 면역템 같은 거? 뭐 그런 게 있지 않는 이상 거의 그냥, 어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네. 음, 고서로 디버프 금지하면 될 것 같다. 근데 일단은 성공을 못 잡으면은 거의 강탈은 무조건 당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어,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확실히 음, 피브이피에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결국에는, 어, 진짜 성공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네요. 누가 성공하냐에 따라서 조금 이제 승패가 좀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좀 있고, 음, 이번에 못 사면은 아마 계속 로테가 돌 것 같아요. 코인 한정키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서 일주일마다 계속, 어, 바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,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탐욕의 제 모험가 반이었고요. 이제 이 다음에는, 어, 세교계제 성기사 고서. 얘도 전체 공격이네. 단일 아군 스킬을 랭크업 시킨다. 음. 피해를 받지 않으면 다음 턴 시작 시 모든 아군이 공격력 증가한다. 뭐 이런, 얘는 어, 약간 좀 어그로꾼이네. 안 때리면 안 되네. 그쵸? 여튼 그래서 지금은 피브이피밖에 안 써봤지만, 어, 다음에 조금 더 연구해가지고, 어, 다른 사용처에서 좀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탐욕의 제 모험가의 반이었습니다. 끝!